미용하러 갈까요?
안녕하세요, 별이입니다. 제 몰골이 지금 말이 아니에요. 아, 훈이 오빠가 거의 한 달 내내 미용을 해준다 해준다 해놓고서 하지를 못하고 있어서 오늘 드디어
미용을 하러 갑니다. 제 친구가 안양에서 헤어샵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친구도 역시도 애완견 세 마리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강아지 미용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 머리 먼저 커트를 하고 마지막으로 우리 별이 미용도 같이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같이 가실까요? 아휴, 편아. 유튜브 하기 힘들다, 야. 어? 아, 나갈 준비하자. 이 가방을 왜 챙겼냐면은 저번에 샵에서 찍은 편이 있어요. 저기 보시면은 일 인 창업 스토리라고 해가지고 어, 안양에 있는 제 친구 샵에서 찍었는데 거기 조명이 약간 열악해. 그래서 오늘은 조명을 직접 챙겨가서 촬영을 해올 예정입니다. 자, 일단 조명을 챙길까요, 그러면은? 아, 그리고 이 조명은 저희 대학교 선배님이 협찬, 후원을 해주셨어요. 크, 강경 사랑해요. 요거 그냥 풀어주고 물? 별이 난리 났어. 우리 별이가 이걸 알아. <laughs> 자, 가만히 있어. 앉아. 갈 거야 이제. 됐다. 자, 우리 별이의 질주를 한번 감상하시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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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차 알았어? 오빠 차 알았어? 가자. 이렇게 강아지 데리고서 외출 한번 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가실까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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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지가 운전하려고 해, 지가. <laughs> 나갈까? 안 돼. 아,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나 애완견을 처음 키우시는 분들 중에서 꼭 주의해야 될 점이 한 가지 있어요. 만약에 애완견을 데리고 자동차를 타고서 뭐 어딘가 이동 중이다. 애완견이 있는 쪽에 창문을 절대로 다 열면 안 됩니다. 얘네들이 언제 뛰쳐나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창문을 여신다 하면은 진짜 맨 끝에 아주 살짝만, 아주 살짝만 열어주셔야 됩니다. 이거 안 그러다가는 차 달리다가 얘네들 그냥 뭣도 모르고 뛰쳐나갑니다. 저희 엄마가 얘 데리고 한번 밖에 나가다가 큰일 날 뻔한 적이 있거든요. 이것 봐, 이것 봐. 뭐가 그렇게 궁금하니? 누가, 누가 널 푸들로 보냐? <laughs> 미안해 오빠가, 미안해 오빠가 관리를 너무 못해줬어. 미안해. 여러분들, 이 강아지 종은 토이 푸들입니다.
Kissing my mama while calling my papa to give me the car keys, 'cause I'm going dancing tonight. Dancing tonight.
간식 줄까? 일로 와봐. 앉아, 앉아. 그렇지. 얼굴이 안 보인다 별아. 빨리 깎아야겠다. 오빠 먼저, 오빠 먼저 머리 자르고 올게. 자, 오늘 린다쌤 집에서 별이 미용과, 아, 린다쌤 샵에서 별이 미용과 저의 머리도 같이 자를 거예요.
집 아니야.
일단은 저의 머리부터 한번 자르고 올게요. 자, 제 머리는 다 끝났고요. 별이 미용을 시작을 했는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일단 피자로 배를 채운 다음에 별이 미용을 시작하겠습니다. 별아, 너도 밥 먹고 시작하자. 열심히 주문 중인 린다쌤. 슉. 안녕하세요. 시켰습니까? 피자나라치킨공주를 시켰습니다. 카메라 여기 안에 두고 찍는 거야. 분 열심히 찍고 있고. 음.
지금 해보라는 소리지. 눈물 나오게 잘랐어. 강아지가 가장 많이 스트레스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미용입니다. 미용. 미용샵에서 미용을 시키는 게 강아지들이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합니다. 털이 이제 밀려나가면은 약간 뭔가 수치심 그런 감정을 느낀대요. 자, 제가 셀프 미용을 해본 결과 여러분 집에서는 할 게 못 됩니다. 지금 저거 바닥에 있는 털도 그렇고 카메라에서는 안 보일 텐데 이 허공에 날아다니는 털이 장난이 아니에요. 집 근처에 좋은 샵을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별이랑 미용을 해봤는데 제가 잡고 있는데도 약간 저항이 심하더라고요. 얘가 샵에서는 어, 얼마나 심할까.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야 우리야 뭐 지금 주말에 시간이 많으니까 천천히 해서 한 두 시간이 걸렸는데 샵에서는 우리 별이 말고라도 다른 강아지가 더 많잖아요. 또 거기서는 또 이제 이익을 내야 되니까 짧은 시간 안에 여러 마리의 강아지의 미용을 해야 되고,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어쩔 수 없는 약간의 강압은 들어갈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앞으로도 좀 힘들더라도 우리 별이는 아이 그런 거 하지마. <laughs>
아, 너무 얼굴 크게 나와.
아 그런 거 하지마. 힘들더라도 우리 별이는 앞으로 셀프 미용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미용 끝나니까 개껌이 눈에 들어와? 고생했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Dancing tonight. Don't you sit, sit, sit. Open up your kiss, stretch up these arms. I know you are flying
몇 번 밀지도 않았는데 브이로그 촬영이 끝이 나면은 뭔가 현타가 와. 현타. 생각해보면은 별 내용 없는 내용인 것 같아. 영양가 없는. 뭐 브이로그가 영양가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지만
꼭 교훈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 마.
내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만
내가 너무 있어 보이는 영상만 찍어, 찍으려고 그러는 건가?
그냥 자기의 가치관이나 그거를 잃지 않으면 될 것 같아.
야, 야 진, 진지하게 가지마. 진지하게 가지마.
그래, 너가 너무 그래서 그래. 어떤 사람이 그랬어. 내가 좋아하는 걸 보지만 그거에 너무 치중해서 따라가려고 하지 말라 그랬어. 그 사람들과 나를 너무 비교 대상으로 삼지 말라 그랬어. 그냥 동경을 하되 비교는 하지 말라. 그러니까 너도 너만의 컨텐츠를 쌓아가고 있으니까 그 사람처럼 되고는 싶지만 그 사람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너만의 그걸 찾는 거지. 정말? <laughs> 정말? 나 발음 진짜 이상한 것 같아. 잘못하면 난 다 욕으로 들리는 것 같아.
별아, 카메라 봐봐. 오늘 하루 린다쌤과 오빠와 같이 안양 나들이 어땠어요? 아씨, 개짖는, 개짖는 소리 한다 진짜. 자, 정말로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헌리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의 영상 제작에 있어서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지금까지 헌리였습니다.
Dancing tonight. Don't you sit, sit, sit. Open up your kiss.
저번에 못 가져간 고구마.
Like I,